이렇게 뵈니까 아주 정말로 반갑습니다. 어, 김대중 대통령 모시고 저는 천구백팔십 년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으로 같이 투옥 재판받고 투옥 생활하면서 이천구 년까지 꼭 삼십 년을 모시고 제가 민주화 운동을 하고 정치를 했습니다. 지나 생각해보면은 정말로 저에게는 더할 수 없이 소중하고 영광스러웠던 그런 시기입니다. 김 대통령 하면은 생각나는 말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행동하는 양심, 경천애인, 경천애인이라는 말을 참 조-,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제시한 대중경제론, 삼 단계 통일론, 이런 그 굵직굵직한 이런 현대사의 주옥 같은 어록을 남기신 김 대통령님 기념사업회에서 이런 좋은 행사를 하시게 된 것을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이 유신 꼭 사십 주년 되는 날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 저녁 일곱 시에 유신을 선포했습니다. 저는 문리대 교정 입구에서 군용 버스에, 군대 트럭에, 버스가 아니고 군대 트럭에 집총을 한 병사들이 수십 명씩 타고 학교 교문 안으로 수십 대가 들어가는 모습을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그날로 학교가 휴교를 했습니다. 여기 오신 한상진 교수님이 당시 서울문리대 사회학과 대학원의 조교이셨습니다. 저는 대학, 대학, 대학교 일 학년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사십 년이 지난 우리 현대사입니다. 그 현대사에서 김대중 대통령은 저는 두 번 정치적인 유언을 들었습니다. 한 번은 천구백팔십이 년 육군교도소에서 형이 확정돼서 헤어질 때였습니다. 그 굉장히 추-, 추운 그런 천구백팔십 년, 팔십일 년 일월쯤 되죠. 굉장히 추운 겨울날이었는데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스물네 명의 공범들이 같이 다 헤어질 적에 마지막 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나는 사-, 못 나갈지도 모른다. 이 나라의 민주화는 여러분들이 나가서 꼭 실현해달라. 절대로 정치 보복이 있어서는 안 된다. 정치 보복은 다시 보복을 불러오는 악순환을 일으킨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을 정치적 유언으로 팔십일 년 일월 달에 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천구 년 팔월에 병원에 입원하기 직전에, 입원하시기 직전에 저희가 점심을 한번 모셨는데 그 자리에서 한 말씀이 마지막 정치적 유언이 되셨습니다.
칠십 퍼센트를 내주고라도 통합을 해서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해라. 내가 칠십을 먹겠다고 하지 말아라. 정권 교체해서 파탄난 남북관계를 복원하고 민주주의를 복원하고 민생경제를 살려라. 그러기 위해서 정권 교체를 반드시 해야 된다. 그게 이천구 년 팔월에 마지막으로 주신 정치적인 유언이었습니다. 저희는 그 유지를 따라서 지난해 통합을 하고 올 정권 교체를 위해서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루어지는 새로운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이천십삼 년 체제를 지향하는 경제민주화, 보편적 복지, 한반도 평화, 이런 비전을 가지고 지금 대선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십 년 동안 해방 후에 이렇게 육십칠 년 동안 김대중 대통령은 온몸을 던져서 이렇게 살아오셨습니다. 떠나, 떠나시고 나니까 그 자리가 얼마나 컸던가 한 것을 새삼스럽게 많이 느낍니다. 모셨을 때보다도 떠나시고 난 뒤에 큰 대인이셨다는 걸 참 많이 느낍니다. 다시 한번 저희가 부족합니다만 김 대통령의 뜻을 이 땅에 반드시 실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모님 늘 건강하시고 마지막까지 저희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어, 오늘 축사를 해주신 어, 박근혜 후보, 안철수 후보, 그리고 문재인 후보, 이해찬 대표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희호 여사님께서는 광주 일정 때문에 이석을